갑작스럽지만 어린이와 청청부를 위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지식이란 제목으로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형통하리라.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듣지만 사실 세상의 상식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와 함께 하실 것이기에 그의 삶은 형통할 것입니다. 신앙은 세상 지식과 상식을 버리고 말씀대로 이루신다는 하나님 나라의 지식과 상식을 갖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 물이 가득한 요단강에 발을 디뎠더니 요단강물이 말랐고 이스라엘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처럼 순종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럼 순종이란 정말 무엇일까요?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은 여리고라는 성에 이릅니다. 여리고성 발굴 사진입니다. 발굴한 여리고성 터를 기초로 복원하였더니 엄청난 요새였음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력한 성 앞에 선 것입니다. 과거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보았던 거인과 같았던 아낙 자손들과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성입니다. 하지만 여리고성의 웅장한 겉모습과는 달리 이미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 곧 홍해의 기적과 요단강 동편 땅을 정복한 일, 요단강을 건너는 때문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이스라엘과 함께 일어나니 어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리고 성 앞에 이른 이스라엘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여리고성을 돌아라. 육 일 동안에는 하루에 한 바퀴, 칠 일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하나님께서 여리고성과 왕과 용사들을 주신다면 여리고를 무너뜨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주셔야 하는데 성을 돌라고 하니 뭔가 이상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린다고 하십니다. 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싸움에서 이기려면 상식적으로 탱크, 전투기, 군함, 뭐 이런 무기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리고를 돌아라, 나팔을 불어라, 말도 안 되는 이 명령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순종, 강하고 담대하게 순종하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를 돌았습니다. 마지막에 나팔을 불었습니다. 여리고가 무너졌고 이스라엘은 손쉽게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순종, 분명히 인간의 상식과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은 상식 이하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을 초월합니다. 순종하는 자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방식을 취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순종입니다. 오직 믿음만으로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순종, 이 단어가 우리의 상식이 되기 원하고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 세상은 우리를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